그 시간 학교에 돌아온 정희 씨.
응.
그런데 뭔가 심상치 않은 일이 벌어진 것 같다.
이거 지금 우리 아이가 하나가 지금 학교 집에 간다 그러고 어, 지금 안 왔어요. 그래서 얘를 지금 찾으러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예.
학교를 간다고 나간 아이가 오리무중이니 정희 씨의 속은 다시 한번 타들어간다.
가만있어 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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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같이 같기도 한데 저 저쪽에 좌회전 해주세요.
어디서 헤매고 있는 걸까?
네, 아버님. 네, 저 교장이에요. 네, 그 어떻게 찾았나요? 네네. 아, 아, 아. 요 반경 쪽으로 해서 애가 지금 움직이는 게 지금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저기 얘가 상가는 안 간 것 같고 공원 쪽으로 간 것 같아요. 그래서 차를 좀
급한 마음에 정희 씨, 제작진의 차로 이동을 하는데
애는 계속 누군가가 통화 중이에요. 오른쪽.
아이의 휴대폰 신호가 있었던 곳 주변을 혹시나 하는 마음에 찾는 정희 씨. 행여 찰나의 순간으로 놓치기라도 할까 발걸음이 자꾸 급해진다.
오늘 애들이 소풍을 많이 나와서 막 섞이면 애들이 못 찾겠는데.
아무리 찾아도 보이지 않는 아이. 정희 씨는 다시 한번 아이와 통화를 시도해보는데 계속 통화 중이던 아이의 휴대폰으로 드디어 신호가 가고
연결이 되지 않아.
문자를 보내야 되겠어요. 얘가 아까 계속 통화 중이더니 지금 낯선 번호니까
아이가 남겨놓은 글.
찾지마 자기 없을 거라고 이렇게 문자 이거 아마 바꾼 것 같아 지금.
아이가 남긴 글에 가슴이 철렁 내려앉는다.
여보세요?
네, 아버님.
예.
어떻게 하고 연결이 돼봤나요?
아니요, 지금.
안 봤죠?
예. 그, 죽고 싶다고 막 그런 내용을 올려놨더라고, 지금.
예, 그러면요 경찰하고 같이 있는 건 아니죠?
예, 지금 호구포역으로 오라고 했는데,
네네. 어, 어디 있어요?
노년지구대가 어디 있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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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찾았대, 응.
가슴을 쓸어내린 선생님, 다시 뛴다.
아유, 다행이다.
그래도 눈으로 직접 확인하고 싶은 선생님의 마음이 다시 급하다.
여기 앞에 저기거든요. 예. 은봉초등학교 교장인데요.
아, 교장 선생님이세요?
우리
찾았어요. 지금 잠깐 전화해볼게요.
오고 있어요?
예, 잠깐 앉아 기다리세요.
아이고, 힘들어서 그랬어.
놀랐던 마음을 감추고 누구보다 마음이 아플 정윤이를 안는 선생님.
왜 그러면 얘기를 하지 그랬어.
저하고 이렇게 얘기를 해봤는데 전혀 말을 안 하네.
네네.
그래가지고 오면서 내가 보니까 말 못할 고민이 있더니만은 있다고.
아, 이게 할 거예요. 네네네. 네네, 있을 것 같아요. 예. 응.
모두가 간절히 찾았다는 걸 이 녀석은 알까?
<laughs>
한참 찾았어, 너.
그러니까 괜찮아, 괜찮아. 교장 선생님도 옛날에 집 나갔댔어, 삼 일 동안. <laughs> 삼 일 동안 가출해가지고. 근데 이게 경험이야.
아무것도 묻지 않고 아이의 마음부터 헤아려주는 선생님.
나 교장 이후로는 안 나와.
노심초사하며 달려온 아빠, 아이에게 핀잔을 해보지만
그 카톡에 왜 그런 걸 올렸어? 어? 그런 거 어디서 배워가지고. 아이, 왜 다 여러 사람 힘, 힘들게 막 만들었네.
그래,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응?
말은 그렇게 하지만 잘 챙겨주지 못한 탓 같아 아빠는 어린 딸에게 미안한 마음뿐이다.
그런 거 있으면 아빠한테, 엄마한테 이야기하면 되지.
그래도 오늘 휴대폰을 갖고 나가서 그나마 다행이지.
예, 그런, 원래
오늘 학교 가지 말고 집에 들어갈까? 아니면 학교 갈까? 오늘은 아빠랑 같이 갈래? 아니면 학교 교장 선생님 가가지고 학교에서 조금 있다가 갈까? 어? 학교 그래 가자. 어, 학교 가야지.
학교 갈 거야? 응.
재밌지? 학교가 재밌어요, 사실은.
그래, 아유, 잘했어.
어, 그래 가자.
응.
어, 어 나와 계시네 벌써 세상에.
애태우며 기다리고 있던 담임 선생님도 버선발로 뛰어나오는데
어, 어, 어.
있죠? 아, 잘했어.
너 어디 있다 이사 왔냐?
어?
눈물 나.
너무 잘했어.
다시.
고마워.
별일 없이 이렇게 무사히 와준 게 그저 고마운 선생님.
아유, 고마워.
어, 교장 선생님도 몰랐잖아.
야, 예쁜이가 왜 그래? 너무 착한 아이가.
그래.
힘들었구나.
입술 다 터졌어.
얼마나 힘들어. 얘 맨날 학교에서 얼마나 웃고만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아픈지 몰라.
힘든 척을 안 했어요. 어, 너무 우리 고마워.
이제야 정희 씨 마음도 놓인다.
고마워. 어, 정말 고마워. 아, 고마워.
보이지 않는 아이의 마음까지 볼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연락을 해보니까 찾았다고. 어, 그러니까 모르겠어요. 지금도 좀, 어, 지금도 제, 제 정신이 아닌 것 같아요. 어, 그냥 온 게 너무나 고맙고 해결이 돼서 어, 다시 보니까 너무 고마운 거예요. 다른 건 없었고 진짜 너무 고마워서 어, 저도 모르게 눈물이 났어요. 어, 너무 고맙더라고요. 그 나쁜 말 안 먹고 다시 돌아와줘서 한 번만 이제 진짜 얼굴 한 번 제대로 봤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너무 미안하고 못 챙겨준 게 너무 미안해서 예, 오니까 너무 반가운. 우리 교장 선생님도 항상 그러세요. 같이 울어주시고 같이 웃어주시고 네, 같이 어, 네, 너무 교장 선생님 덕분에 찾은 것 같아요. 저는 그, 거기로 바로 달려가셨기 때문에 제가 못 갔는데 다 해주시고.
며칠 후 평소처럼 다시 밝게 학교 생활을 하고 있는 정윤이. 그런 정윤이를 살피며 정희 씨도 마음이 흐뭇해진다.
희한한 변화들이 많이 생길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이제.